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코로나 라이브를 통해서 본 확진자 수는 오늘 1200명이 넘었습니다. 어제 1275명이었고요. 그제 1212명이었고 오늘은 1207명입니다. 적지 않은 숫자고요. 자칫 잘못하면 주말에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아주 피부로 와닿진 않습니다만 그 조만간에 뭐 찌라시에 의하면, 아마 찌라시에 의하면 조만간에 이제 거리두기를 한 단계 격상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제가 그 뭐 SNS라든지 카톡을 통해서 주변 분들한테 받은 그 거리두기 조정안이 있는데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만약에 시행이 된다면 토요일부터 18시 이전에는 4인, 그리고 18시 이후에는 2인까지 모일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. 해서 이제 아마도 이르면, 이런 추세가 유지가 되면 이르면 7월 10일부터는 거리두기를 확대 좀 더 높게 해서 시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직은 뭐 확정된 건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습니다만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렇게 되면 이 코로나 관련됐었던 많은 주식들 중에서 지금도 물론 이미 가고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그 흐름들을 따져봤을 때 백신과 치료제, 택배, 포장, 그리고 뭐 진단키트라든지 굉장히 각종 관련 주식들이 다시 한 번 더 시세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런 환경 속에서 만에 하나라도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이 승인이 된다면 폭발적으로 좀 수급이 몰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다만 거기에 있는 함정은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 WHO든 EMA든 승인이 나지 못한다면 관련해서 그 이슈로 모멘텀으로 좀 갔었던 이런 시세가 급격하게 꺼지면서 하방으로 정말 소위 말하는 음봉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될 상황이고, 다만 그런 risky한 그 상황인 만큼 high risk high return 하지 않습니까? 만약에 승인이 되면 아마도 뭐 며칠 동안 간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 기사가 나온 순간 단기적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이아이디라든지 이트론 같은 종목에는 상당히 좀 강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반면에 이제 그 앞선 선례로 그 신풍제약의 임상 3상이죠. 미끄러지면서 이렇다 할 그 유효한 효과가 없다라는 소식에 바로 하한가에 가버렸어요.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필히 인지하셔서 만에 하나 어떤 판단을 내리시고 매수라든지 매도를 하실 때에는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감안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길었습니다. 어찌됐건 그렇게 지금 현재 확진자 수는 증가하고 있고, 빠르면 이르면 7월 10일 토요일 날에는 거리두기를 3단계에서 4단계로 격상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. 오늘 나온 기사에 따르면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. 연합뉴스에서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V 백신에 접종한 아르헨티나인이 가벼운 부작용이 있었다. 현지 보건복지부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? 보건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입원을 요하는 중증의 부작용은 0.0027%에 불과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러시아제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를 백신 접종한 아르헨티나인들 가운데서 불과 0.5%만이 가벼운 부작용 경험했다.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. 사실은 그 부작용에 대한 이슈가 가장 크지 않았습니까? 혈전이라든지 이런 거요. 근데 긍정적인 좀 소식인 것 같고, 반면에 아르헨티나에서 사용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10만 도스당 132건, 중국 시노팜 백신은 10만 도스당 34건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점입니다. 어찌됐건 뭐 이렇게 부작용에 대한 부분들 통계가 아르헨티나를 통해서 나왔는데요. 맹점은 이제 실제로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접종이 됐는데 러시아에서는 부작용 통계가 제대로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쉽고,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. 반면에 좀 이런 반대되는 기사인데요. 델타 변이의 90% 예방 효과 아직은 주장이다. 이 90% 예방 효과를 러시아에 있는 그 회사에서 발표를 했어요. 연구소에서. 근데 아직은 이게 공신력이 있지는 않다. 사실상 이제 논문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실제로 예방 효과가 있는지 부작용은 어느 정도인지가 이렇게 명시가 돼 있는 좀 조금 더 이렇게 공식적인 자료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좀 그런 부분들이 없다라는 내용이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확정이 되고, 실사를 하고 있는 지금 러시아 WHO와 EMA 같은 경우에 실사하고 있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좀 긍정적인 소식이 좀 나온다면은 좋을 것이고, 아니면 밀릴 것이다. 뭐 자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아이디부터 먼저 보면요. 이아이디는 이 추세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소위 말하는 삼각 수렴에서 상하방을 계속 흔들면서 지금 점점 그 폭을 좁히고 있습니다. 좁히고 있고요. 오늘 아쉽게도 12평선 깨버리고 아마 20평선을 터치할 가능성 높아 보이고, 20평선을 뚫고 이 라인을 터치할 수도 있어요. 이 라인을 지금 터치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. 좀 아쉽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굳이 이 하방을 찍지 않고 좀 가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이렇게 찍어줄 수 있는 가능성도 보입니다. 그렇다면 아주 긴 장대 음봉보다는 이번 주말까지도 좀 호재가 나오지 않으면 잘못하면 이 22평선의 라인인 한 550원까지도 한번 이렇게 찍고서 반등을 주둔하는 좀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서 가실 분들은 좀 단단히 좀 마음 먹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게 흐름 자체가 좋지 않고 혹시라도 안 좋은 소식이 나면 하방으로 쭉 밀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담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, 다만 여기서 이제 뭐 22평선까지 밀렸다가 반등이 좀 나와준다거나 이런 좀 흐름이 나오는지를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매월 둘째 주 목요일 동시만기죠. 물론 뭐 선물옵션 동시만기도 있고 옵션 만기도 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뭐 흐름 자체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없었지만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뭐 2.4% 정도 하락이고 거래량이 이렇게 확 죽어버렸잖아요. 그런 상황이라면 뭐 버틸 힘은 저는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어쨌든 오늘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옵션 만기였기 때문에 동시 만기는 1년에 4번 있습니다. 3, 6, 9, 12 이렇게 그 12월 이렇게 4번 있는데요. 옵션 만기는 매달 있는데 오늘 옵션 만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뭐 선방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장중에는 그래도 조금 잘 버텨줬는데 물론 초반부터 좀 밀긴 했습니다만요. 근데 아쉽게도 좀 더 밀려버려 가지고 뭐 22평선 터치 혹은 이 라인에 닿으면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뭐 시장 자체가 썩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았어요. 보면 양시장 모두 오늘 1% 넘게 하락을 했고, 코스피는 1조 가까이, 그죠? 기관이 5천억, 기관이 6천억, 외국인이 5천억, 1조 1천억 넘게 매도를 해버렸고, 외국인은 2천억, 기관은 1,300억, 합의 한 3,400, 500억 가까이 매도를 한 상황에서 이렇게 좀 지수가 밀려버렸기 때문에 오늘 의뢰 아무리 뭐 이트론 이아이디라도 좋은 소식이 안 나온 상황에서면 더 빠질 수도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괜찮은 흐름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됩니다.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만약에 안 좋은 소식이 뭐 안 나오고 계속 이런 식으로 아무런 무소식이 소식이지만 그렇게 나온다면 주말을 앞둔 내일은 조금 더 밀릴 수도 있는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일 이렇게 장 끝나고서라도 좋은 소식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떤 식으로 좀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. 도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20일 조금 넘어서 하잖아요. 23일인가요? 그런 상황에서 현재 뭐 WHO든 EMA든 가능한 수단을 동원해서 최대한 뭐 백신이든 아니면 뭐 치료제든 동원해서 혹시 모를 전 세계적인 이런 감염의 확산을 막아야 되는데 이게 효능이 아주 안 좋지 않다면 승인을 미루는 것은 조금 넌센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지켜볼 만한 자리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. 뭐 매수 오늘 외국인 팔고 기관은 뭐 크게 의미 없었고요. 개인이 조금 이렇게 샀는데 금액이 얼마 안 돼요. 금액이 불과 뭐 2억 정도 가지고 조금 이렇게 순매도 순매수한 거기 때문에 큰 중요한 부분은 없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다만 이런 거 한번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이아이디의 최근에 상황을 보면 신용잔고는 늘고 있습니다. 신용잔고는 6월 29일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신용잔고가 늘고 있어요. 그만큼 신용으로 더 갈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점이고요. 그렇게 된다면 뭐 잔고율은 높지 않지만 요게 조금 어찌 보면 이 개인들과 또 반대로 갈 수도 있는, 그래서 한번 털고 가는 뭐 이런 간다고 가정했을 때 그런 상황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뭐 생각은 되는데, 되도록이면 그냥 신용 물량도 다 수익 볼 수 있도록 한번 강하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슈팅이. 내일도 한번 기대 가지면서 지켜보시죠. 자, 이트론입니다. 이트론도 보면 이 라인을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. 상승 후에 쌍바닥 만들고 다시 상승. 1000원을 돌파한 후에는 내리 쭉 빠지고 뭐 두 번 슈팅 나왔습니다만 영망치형이 돼버리면서 이렇게 조정 구간이고 20평선 살짝 깨는 좀 느끼기는 합니다. 그래서 뭐 최대 755원까지도 봐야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거랑 같아요. 맥락은 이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이런 기대감은 아직 살아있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급격하게 하방으로 어떤 그 재료의 네거티브한 결과가 아니라면 급격하게 하방으로 밀 가능성은 좀 적다. 밀려도 755원, 그리고 이아이디가 만약에 밀린다고 선 치더라도 얘도 22평선을 깨버리고 밀려도 제 생각에는 550원 정도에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고, 그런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어떤 결과를 가지고 들어올려야 물량 소화하면서 갈 수가 있는 좀 상황이 되지 않겠나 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습니다. 좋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뭐 이런 이슈뿐만 아니라 뭐 아시겠지만 현재 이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1140원 정도에 진입하면서 외국인이 소위 말하는 차익 실현에 대한 그 니즈가 생겨버려요. 그런 부분들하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전 세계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매우 큰 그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, 가급적이면 risky한 어떤 매수와 매도, 특히 이제 매수할 때는요 조심스럽게 하셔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조금 뭐 재미없는 흐름이었습니다만 어떤 식의 재료가 나오는지 계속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께 영상 만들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